회전근개 손상 치료의 혁신적인 기술, Regeneten 바이오유도 임플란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회전근개는 어깨의 안정성과 움직임을 책임지는 중요한 구조로 손상이 발생하면 극심한 통증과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수술적 치료는 효과적이지만 회복 시간이 길고 결과가 다양할 수 있습니다. 리제네텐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개발된 기술로 생체 유도형 콜라겐 매트릭스를 통해 새로운 건 조직의 생성을 촉진합니다. 이 기술은 회복을 가속화하고 건의 질을 향상시켜 재파열 위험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. 또한 관절경 수술로 적용되며 수술 후 통증이 적고 빠른 재활이 가능합니다. 수술 후 일주일 만에 새로운 조직 생성이 관찰될 정도로 효과가 뛰어납니다. 리제네텐은 회전근개 수술의 획기적인 치료 옵션으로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